아, 됐다. 나 이제 가방 매는 법 안 것 같아. 이제야. 헤이차! 어이차! <laughs> 가볼까? 날씨가 좋아지고 있다. 오늘 마지막 날이라고. 오늘 힘차게 돌아다녀 봅시다.
버거킹.
버거킹. 케이에프씨는 찾을 것도 없이 진짜.
뭣도 없다.
뭣도 없어. 러시아의 시장에 가고 있어요. 과연 뭘 팔까? 블루베리? 새들끼리 대화하는. 안 돼, 안 돼. 어, Danger. 슈비가 여기 시장이라고 데리고 왔는데 이 놀이동산 폐업한 데 같은데?
아니야, 놀이동산 아니래.
아니, 놀이동산이 아닌 건 아닌데 그렇게 생겼...
크렘린이야.
음...
응?
뭔데?
리무진. 아니,
우와, 진짜 긴 차네.
세 개야. 걔네처럼 생겼다.
아, 웰시코기.
어, 아니야. 핫도그. <laughs> 아니, 핫, 아니.
그냥 막말하네?
말이라니까 다 생각하고 말하는 건데.
과연 뭐가 있을까? 비수기라서 이렇게 사람이 없, 없겠지? 소똥 냄새 난다.
고기 냄새인데?
아, <laughs> 공사 중이야, 심지어.
망했어.
왜? 여기 망한 것 같아. 그냥 폐허야. 그래도 사람들이 조금이라도 있어서 위로가 된다. 어, 해그리드 오두막집 같다, 지붕. 다리다.
여기가 시장 같아.
아, 아, 이 밑에가 시장이구나. 어, 우즈복. 들어가 보자. 마트요시카.
Hi, welcome. Upstairs Hot Room Cafe. What do you mean? Pork, beef, chicken, lamb, salmon. Very good shish kebab.
안 팔릴 것 같은데.
Oh, from ready.
내 말이. 모자 사고 싶어.
요즘 모자에 그렇게 집착을 하네.
귀여워.
<laughs> 무서운데.
좀, 와. 크면 클수록 안에 든 게 많을수록 비싼 거. 이천 루블이면 얼마지?
사만 원.
와. 제일 큰 거 사만 원이야. 음, 마트료시카밖에 없다. 비 오나?
날씨 요정아?
내가 날려니까 이 정도인 거야.
날려버리고 싶다.
<laughs> 집에 갑시다.
집이 없어. 무슨 소리 하는 거야?
진짜 더럽다. <laughs>
뭐야, 방향이 더.
비 오는데 정말 신기한 건 사람들은 우산을 쓰지 않아요. 우리는 없어서 못 쓰는 거, <laughs> 이 사람들은 있어도 안 쓰는 거. <laughs> 목숨 거는 트램 타기야. 아, 왜 꼭 이런 냄새가 나지?
Установлен штраф в размере одной тысячи рублей, а за неправомерное использование.
우와, 불빛들이 가득하네. 안녕.